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강, 그러니까 18-8 크롬, 니켈 들어간 STS, 얘가 뭐야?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 강입니다. 공식, 우린 공식이라는 것보다 피팅 현상, 정규반에서 다 했어요. 입계 부석, 입계 부식과 응력 부식 균열이 있고, 오스테나이트 스테인리스 강은 고온 취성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뭐 외워서 쓰는 거지. 그러니까 뭐 별로 어려운 게 없었다. 그러니까 지금 금속재료 제일 어려운 게 2회였어요. 2회. 23번 베이나이트 변태 하고 나온 겁니다. 그럼 베이나이트 변태 하면 우리는 뭐 나와야 돼? 자, 723도에서 이런 식의 C선도가 나와줘야 되는 거지. 여기가 약 몇 도? 500도씨 정도 된다. 여기가 코입니다. 그럼 베이나이트는 쫙 했을 때 여기가 상부 베이나이트가 나오는 거지. 그럼 상부 베이나이트는 페라이트 더하기 뭐였어? 시멘타이트입니다. 시멘타이트. 자, 요거는 우리 했던 거야. 그쵸? 틀린 것은 오스테나이트에 대해 모재화의 베이나이트 변태입니다. 모재화의 결정학적 관련성은 없다. 맞습니다. 모재하고 원래 재료하고 결정학적 관련성은 없습니다. 변태에 따른 용질 원자의 분포는 페라이트를 핵으로 하고, 요건 맞아. 무확산.